안녕하세요. BJ 민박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쿠키런인데요. 쿠키런 최고 기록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초기화 돼가지고 다 지금, 초기화래. 초기화 됐나? 맞네. 제가 최고 기록이 5000이에요. 근데 이걸 하는 게 아닙니다. 무료상자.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 제발. 이게 나오길. 이것도 나왔으면 좋겠고. 이것도, 그래. 제발! 터치? 어? 아, 마법가루? 그래, 마법가루 좋지. 오, 나 다 1등인데? 용의 협곡, 용의 협곡 해보겠습니다. 뱀파이어 맛을 해놓고, 내가 점수를 낼 거니까 추가 점수로 하는 게 낫겠죠? 맞나? 네. 추가 점수로 이걸로 1,000원 좀 벌고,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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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역시 당연히 1,000원이 나옵니다. 자, 2,000원. 자, 보물을 다 뽑겠습니다. 보물을 다 뽑아서 추가 점수, 아, 체력 감소, 아, 이거 끌리는데. 그래, 이거 하자. 아, 그래. 이거 오늘은 선물 포인트 400을 받네? 오, 내일이면 28일. 28일, 2일. 오, 최고 보물 뽑기권 2개를 주네? 오, 디데이. 오, 뭘 줄지? 자, 시작! 자, 핫! 게임아 달려라! 나 1등이야! 이게 제가 업데이트 보니까 에피소드 3하고 1이 더 쉬워졌다고 하던데? 오, 진짜네? 하도 안 해가지고 내가 스케줄이 좀 바빠서. 오! 아! 아깝다. 호야. 2차, 2차, 2차. 아, 1억 점 내고 싶은데 제가 1억 점을 한 번도 못 내봤어요. 제가 이거 최고 기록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고 말 테야. 아야, 아야, 아야. 한번 부딪혔어. 오, 오케이. 아, 씨, 또 부딪혔어. 하나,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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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그렇지. 오, 지금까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4스테이지요. 4스테이지. 와, 자, 흐짜, 흐짜. 하나. 아, 여기에서, 뭐, 나 진화 보물? 아닌데, 진화 보물? 그 보물 뽑기가, 그래, 조각. 용의 협곡 조각 뽑기가 제가 지금 한 번밖에 못 뽑았는데, 상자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노가다를 해봤는데, 아, 지금 제 점수 2000점? 맞나? 2000점? 2000만 점? 방송할 때마다 왜 코가 막히냐?
핫자. 안 돼. 아, 안 돼. 한번 감이면 난 바로 잊는다. 으아. 아, 너무 부딪혔어. 아, 너무 부딪혀. 그렇지. 아, 나이스. 오케이. 이 점수를 많이 먹어야 해. 안 돼. 아, 안 돼. 넘었다. 넘어, 넘어, 넘어. 그래, nice. Nice, nice. Nice. 안 돼. 하, 하, 하. 잘하지 않나요? 오. 오, 야, 하늘 위에서 죽었어. 자, 자, 아! 이어달리기 일단 이어달리기 있어. 응. 오, 지원 사격이 도와주네. 오케이. 우와. 우와. 파리 타임. 하나, 둘, 셋, 넷. 오, 씨. 아, 다 써! 써! 난 여기 한 방을 건다. 진짜 나 여기서 어이없게 죽진 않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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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의 보물창고인데요. 여긴 저도 가봤습니다. 자, 아, 최고 기록을 넘었을지? 넘었나? 제발! 아, S급 나왔어. 제가 터치를 하면 조각이 나오거든요. 이거 다 만들었네? 엄마 눈사람 만들었네요. 오, 5개. 오, 넘었나요? 오, 넘었네요. 최고 기록 넘었네요.
저희 최고 기록 나왔습니다. 오예. 자, 하. 아, 1,500원? 이거, 아, 1,000원. 왜 점점 낮으냐? 2,000원. 1,000원. 수익이 짭짤하지가 않아. 오, 수익이 짭짤하구만. 자, 제가 이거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강화, 제발. 되길. 아, 한 번 더. 강화! 아, 또 안 됐어. 방송인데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에이. 오, 다이 한 개 주네. 지금까지 BJ 민박이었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계시는 여러분들 추천, 질샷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